많은 분들이 왁스를 실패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여러분 반갑습니다. 헤어캡틴 에이샘입니다. 자, 오늘은 올림머리 왁스 바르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남자분들이 머리를 어떻게 올려야 하는지, 어떻게 왁스를 발라야 하는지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제가 오늘 그것에 대해서 낱낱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머리를 이렇게 감아서 왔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 기장은 내렸을 때 요 정도 길이, 만약에 오늘 영상 스타일을 하고 싶으시다면 길이를 비슷하게 잘라주시면 훨씬 더 좋은 헤어스타일링이 완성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말릴 건데요. 말리기에 앞서서 머리를 어느 쪽으로 넘길 것인지에 대해서 알아두시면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왼쪽으로 가도록 할게요. 드라이기 자체를 그쪽 방향으로 바람을 쏠 수 있게끔 만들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올려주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마 라인 자체가 M자이기 때문에 여기를 이 시작하는 부분을 너무 확 올리진 않을 거예요. 넘겨주시고 이 가운데 부분 이렇게 올리실 때, 만약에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얇아서 쉽게 올라가지만 조금 두꺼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게 쉽게 안 올라갈 수가 있어요. 말을 안 들어요. 이렇게 올렸는데 말리고 나면 이렇게 내려가고 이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꿀팁이 있습니다. 이 머리를 잡아주시고 바람을 쐬고 그 상태에서 머리를 반대 방향으로 살짝 꺾어서 삼에서 오 초가량 대기해 주시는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요. 너무 이렇게 올백한 느낌으로 하는 거는 머리 자체가 이쁘지 않기 때문에 그거는 유의해서 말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윗머리는 정수리 기준으로 앞쪽으로 보내주셔야 돼요. 앞쪽으로 향하게끔 드라이기를 뒤에서 앞쪽으로. 왼쪽 말리실 때는 왼쪽으로 손을 바꿔서 살짝 앞쪽으로 모아지듯이 말려주시는 게 사실 한국인의 두상에는 제일 좋은 선택이에요. 간혹 그냥 한쪽으로 넘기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러면은 한쪽은 함몰되고 한쪽은 볼륨이 쌓여서 머리 느낌 자체가 좀 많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어, 앞쪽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뒷머리 같은 경우는 꼭 위로 말려서 해주시면 좋아요. 자, 이제 옆머리가 뜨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물기가 살짝 남아있을 때 위에서 아래쪽으로 눌러주시면서 해주시는데, 제가 아까 앞머리 꿀팁 들었을 때처럼 열을 주고 삼에서 오 초간 대기하는 시간, 열을 주고 손 안에 열을 머금은 채로 오 초 정도 꾹 눌러주시면 서서히 눌리실 건데, 모질이 굵으신 분일수록 조금 더 시간을 많이 투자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만약에 이 열을 아무리 줘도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다운펌을 좀 권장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잘 말려주셨으면요, 오늘의 영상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왁스 바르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왁스 바르는 법을 보여드리겠다고 해놓고 왜 말리는 것만 이렇게 오래 말리고 있냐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사실 왁스의 팔십 퍼센트는 드라이를 어떻게 하느냐에 결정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중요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왁스를 실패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드라이기는 대충 써놓고 대충 말려놓고 왁스로 어떻게든 해보려다 보니까 완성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머리를 내려서 말려놓고 대충 이렇게 말려놓은 다음에 왁스를 바르려고 하면 억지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집에서 왁스를 바르다가 실패하고 샴푸를 다시 하고 결국엔 모자를 쓰고 나가게 되는 불상사를 일으키게 됩니다. 왁스를 바르실 때 가장 중요한 점 중에 하나, 실패하는 이유. 왁스를 너무 적게 써도 느낌이 없고요, 너무 많이 쓰면 떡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당량을 바르라고 돼 있는데 그 적당량이 얼마이냐가 굉장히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세요. 왁스의 종류에 따라 물론 다르겠지만 저는 어떤 왁스를 써도 사실 요 정도 선에서 어, 조금 덜거나 조금 더하거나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드라이 하면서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완성됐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사실 조금의 질감을 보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하시는 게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이렇게 바르시는데, 저는 오늘 좀 완벽한 느낌의 헤어스타일링 하고 싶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발라서 전체적으로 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털면 전체적인 질감이 좀 살아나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털어서 하시되 너무 뭔가 모양이 막 이렇게 바뀌지 않게끔 전체적으로 발렸다 싶으시면 이제 앞쪽부터 좀 신경 써주시면 되는데, 리젠트 스타일은 약간 이렇게 집게 손가락으로 앞머리를 먼저 이렇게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텍스처는 이렇게 집게 손가락으로 꼬집기 스킬 사용해주시면서 하시면 좋습니다. 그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에서 정해인 씨가 요 앞머리 라인을 이렇게 두 가닥 정도 굵게 내리고 올라가는 느낌의 스타일링을 보여줬어요. 오늘 제가 보여드릴 스타일링은 그렇게 진행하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살짝 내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는 요 정도 각도로 사십오 도보다 사십 도 정도? 그 정도 각도로 올려주시고, 그리고 전체적인 모양을 이제 다듬어 주시는데 집게손가락을 이용해서 해주시면 돼요. 털어서 전체적으로 고루 발라졌다면 집게손가락을 이용해서 둥근 모양의 쉐입을 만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뒤쪽 같은 경우는 털어서 약간 이렇게 모아주듯이. 왁스 바르고 스프레이를 안 뿌리게 되면은 한 시간 내지 두 시간 사이에 분명히 죽어요. 특히 리젠트 스타일은 스프레이가 필수입니다. 이런 느낌으로 왁스로 또 구십 퍼센트 완성했다면 이제 마지막 십 퍼센트 스프레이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씩 간혹 이렇게, 이렇게 한 곳만 이렇게 오래 뿌리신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이제 여기에 물방울처럼 생겨서 좀 인위적인 느낌이 많이 나요. 그리고 엄청 반짝거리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이런 식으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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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하고, 걱정되시는 분들은 한 차례 말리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뿌려주시고 말리시면 더욱더 완벽한 고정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쓴 스프레이는 에제르 홀드핏 베일 제품입니다. 제가 오 년간 쓴 제품이고 좋은 세팅력과 좋은 세정력을 갖고 있습니다.
자, 오늘 남자 머리 올리는 법 왁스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추가적으로는 정해인 머리라고 붙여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제 얼굴은 정해인과 상당히 다르지만 이 머리를 함으로써 그 정해인이 드라마에서 줬던 깔끔한 느낌, 남자다운 느낌을 조금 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들 미용실 가실 때 연예인 머리 들고 가는 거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부끄러우시면 제 얼굴 사진을 들고 가세요. 같은 머리지만 느낌이 조금 다르지만 그 머리를 하고 싶으실 때 제 얼굴을 들고 가세요. 유튜브를 보여주시면 되는 거죠. 아니면 저한테 오는 건 더 좋은 선택. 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혹시 더 궁금한 점이나 더 궁금한 머리, 헤어스타일, 팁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저희가 의견을 수렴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헤어캡틴 에이쌤이었습니다.